시간이 되었으므로 묵도하심으로 목요일 새벽 기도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어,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어, 늘 세 가지 집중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케 하시고 교회를 살려서 이삼칠 또 치유 서밋을 세우는 주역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오늘도 어, 기도로 함께하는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능력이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십삼 절 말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예, 강단을 먼저 우리 조금 보면은 어, 세 가지 집중을 통해 사명을 감당해라. 사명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시대마다 일어났던 심각한 문제점, 그리고 이 시대의 문제가 교회를 공격해서 복음을 변질시키는 부분. 어, 그래서 어, 교회를 살리는 주역이 되기 위해서 세 가지 집중을 해야 되는데, 감람산 집중, 마가 다락방 집중, 어, 현장을 살리는 집중을 해야 됩니다. 감람산 집중은 말씀의 힘이죠. 복음의 말씀의 힘입니다. 일삼팔 여러분 잘 아는 마가 다락방의 집중은 기도의 힘입니다. 뭘 해야 되느냐? 삼구삼 보좌의 능력을 누려야 되는 겁니다. 현장 살리는 집중은 전도의 힘인데, 말로 하자면 복음의 말씀과 기도의 힘이 있으면은 전도는 한다 만다가 아니고 증거 가지고 있으면은 되어지는 거죠. 또 하는 거죠. 각인 전쟁입니다. 현장은 지금 각인 전쟁, 문화 전쟁, 인재 전쟁의 상황입니다. 각인 전쟁이라면은 전 세계 이삼칠에 틀린 것들이 각인되고 있고요. 문화 전쟁이라 할 적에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치유고요. 인재 전쟁이라 할 적에 가장 중요한 거는 서밋과 렘넌트입니다. 그래서 뭐 해야 되느냐?
감람산 집중을 통해서 내 생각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메시지, 복음의 힘, 말씀의 힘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 복음의 힘, 말씀의 힘을 가진 자의 특징은 완전히 내 생각과 사람의 생각과는 다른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보통 사람의 생각은 내, 어, 뭡니까? 생각이잖아요. 근데 내 생각이 아니고 뭡니까? 내 기준의 생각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 어, 마가다락방 집중은요, 내 입장이 아니에요. 기도의 힘을 가진 사람은요, 내 입장이 아니고요, 완전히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보좌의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내 입장이 아니고요, 언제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본단 말이에요. 보이지 않는 반대쪽을 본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현장 살리는 집중. 이런 완전히 다른 응답입니다. 그래서 증거, 하나님이 살아계신 응답의 증거를 가진 사람은 내 주장이 필요 없는 거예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니까 당연히 완전히 다른 응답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어, 주역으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멸망의 길이 있고 생명의 길이 있다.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자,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예배를 가지고 예배와 기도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어야 된다. 이게 안 되어지면 살아남지 못한다. 그래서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이유가 예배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으면 살아남지 못하는 다섯 가지 정도의 이유가, 첫째, 질병시대라는 거예요. 지금이 정신병 시대 말하자면은 어, 중독 시대, 마약 시대, 중독을 넘어서 중독에 가장 많은 게 마약이잖아요. 그 다음에 뭐 걸렸다 하면 암이네요. 암 시대. 뭐 무슨 그런 암이 많은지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사회생활 적응 불가능입니다. 이런 시대입니다. 복음 모르고 예배 모르고 기도 모르면 살기 힘듭니다. 앞으로. 나도 모르게요. 막 각종 질병이 육신에 오거나 마음에 오거나 영혼에 오거나 이렇게 와버린단 말이에요. 두 번째는 이 종교 시대입니다. 앞으로는 종교 시대인데요. 어, 이런 류의 질병은 종교를 가지고 해결이 안 되잖아요. 알다시피 지금 종교가 아닌, 종교 아니면서 종교단체가 있잖아요. 거의 삼 단체입니다. 미국은 완전히 삼 단체의 나라입니다. 굉장히 많이 발전하죠. 이 삼 단체가 전 세계를 장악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주로 나와가지고 장악하고 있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세계를 움직입니다. 그런데요, 미국은 십 년 전보다 정신병이 약 삼 배 늘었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교회는 복음을 올바로 깨달아야 되는데 이거 복음을 올바로 깨닫지 못하니까 예배가 당연히 틀릴 수밖에 없어요. 예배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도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문제 해결을 못하는 거예요. 지금 교회들 부흥된다는 교회들을 어, 보세요. 부흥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냥 우리가 늘 크면은 좋다고 생각, 나도 모르게 되어져 있는 부흥된다는 교회를 보면 이상한 것 많이 합니다. 이런 거 당장 하면요, 그런 걸 통해 사람은 끌어모아가 부흥이 될지 모르지만은 후대들 다 멸망시키는데 우리는 감각이 없어요. 그냥 크면 단 줄 알아요. 미국에 보면은요, 막 나이트클럽처럼 노래 부르면서 막 부흥된 교회 있잖아요. 완전히 망했습니다. 오만 축제도 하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결국은 문 닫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요, 교회 다니는 사람은 영적인 눈이 밝아야 됩니다. 교회가 복음 아닌 다른 거 자꾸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배가 아닌 다른 걸 자꾸 강조하다 보면요, 무너지는 겁니다. 예배로 만족이 안 된다 이럴 때는 빨리 뭔가 치유받아야 됩니다. 찾아내야 됩니다. 다른 거 찾아가 될 게 아니고 왜 안 될까? 어. 여러분, 교회가요, 이걸 못 찾아내면요, 문제가 됩니다. 교회가 오만 것 때만 것 다 하면서요, 신앙생활이 뭡니까? 하나님 섬기는 것인데요. 그건 오만 것 때만 것 다 한다는 거는 발악하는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이 예배 잘 모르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예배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어요. 지금 세계교회가 위기가 왔는데 장사하듯이 하니까 막 큰 사이즈들 교회들은 생기는데 늘 이야기하지만은 기독교 인구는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지금 현지인 교회, 이민교회 말고 현지 미국 사람들의 교회에 예배 출석률이 지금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잖아요. 삼십 퍼센트 미만이라고 한다잖아요. 유럽은 삼 퍼센트도 안 돼요. 그럼 미국이 공유럽 됩니다. 그걸 아셔. 그럼 유럽에는 큰 교회가 없나? 유럽에도 가면 있죠. 근데 우리가 거기에 자꾸 속으면 안 된단 말이에요. 복음 운동해야 됩니다. 지금 이런 시대에 대체의학이 나왔습니다. 하도 이래도 안 되고 막 병이 계속 드니까 이제 의학 가지고 안 된다. 대체의학이 나왔는데요. 이거 가지고 그러면 되느냐? 이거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저 같은 사람이 뭐 의학 사면은 돌팔이가 되지만은 의사가 대체의학했다 나오면은 뭐 인정해 주잖아요. 그런데 이거 안 돼요. 그래서 뭐 수준 높은 거짓말해가 돈만 뜯어내지 실제적으로 지금 위에 말한 정신병, 중독, 마약 이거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암, 특별한 한두 거 빼고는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는 자꾸 그런 데 속는단 말이에요. 이제 대체 의학만 나온 게 아니고 역시 병이 많으니까 질병 시대니까 대체 의학이 나왔는데 그거 가지고 안 되니까 대체 종교가 나왔죠. 종교 가지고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합니까? 아무거나 믿지 말고 좋은 말 하죠. 명상해라고 하는 거예요. 명상. 그런데요, 이 명상의 후유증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요. 어쨌든 저 미래가 불안하는 거예요. 이러니까. 그러니까 어디 가야 됩니까? 어디 찾아가야 되죠. 점치는데. 뭐 이런 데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디요? 뭐 불교 점치는데, 기독교 점치는 권사님들 찾아가고, 기독교 무당들 있잖아요. 근데 찾아가는 겁니다. 뭐 사람들은 또 거기 가지고 그런 소리 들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싸하거든요. 그래서 아, 어? 아니라 하면서도 그게 은근히 가는 거예요. 자, 사단의 최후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마귀가 Jesus님 시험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요, 구원은 바꿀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를 실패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스스로 멸망하게 만드는 겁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세가 되면 예배가 무너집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자의 습관처럼 한답니다. 여기 속으면 안 돼요. 예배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올바른 예배, 이거 알아야 됩니다. 계시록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에 보면은 열 명의 왕이 일어나 기독교를 없애려고 핍박을 가한 거예요. 그래도 못 이깁니다. 예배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가진 사람은 이길 수가 없죠. 계시록 십이 장 일 절 구 절 마지막 때는 혼란을, 큰 혼란을 쏟아붓는 거예요. 그래도 뭐 해야 되느냐? 뭐 이 사람의 정체가 뭐냐, 음모론이 뭐냐 이런 거 찾지 말고요. 복음 붙잡고 예배에 승리하고 복음 누리면 됩니다. 그럼 못 이기요. 사단이 여러분을 못 이긴다니까요. 그래서 Jesus님도 예배와 기도를 가르치면서 먼저 할 건 말했잖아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먼저 형제와 화목하고 와서 예배 드리라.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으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먼저 내 눈에 들보부터 빼라. 이런 말씀을. 이게 전부 예배, 기도와 관련된 겁니다. 오늘 어, 이 멸망의 길과 생명의 길이 있다고 하는데 넓은 길의 유혹 속에 우리는 늘 삽니다. 영생의 길, 생명의 길은 좁다. 좁은 길로 가라는데 사람은 넓은 길. 사단은 열두 가지 전략은요, 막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쉽게 따라갈 수 있어요. 은근히 네가 하나님이 되면 된다. 우리 속에는요, 이제 우리가 지금 메시지를 들으니까 아, 이러면 안 되구나 하지만 우리 속에는 은근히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런 속성이 있어요.
그 이제 모든 명상운동이 전부 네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이래놓고 열두 가지 쪽으로 사단이 계속 몰고 가 죽이는 겁니다. 이걸 알고 사단은요, 예배 실패하도록 궁극적으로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이 진짜 예배 성공하고요, 말씀 들은 것을 쭉 정리를 하면서 이십사 하고 있으면은 계속 말씀의 흐름이 보이고, 말씀의 흐름이 보이면 미래가 보입니다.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강대국의 유혹이 있습니다. 강대국은요, 강대국이 나쁘다는 말이 아니고 어쩔 수 없이 강대국이 있는데 알고 보면 사단의 노예입니다. 사람들은 이걸 모르고요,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강대국이 대단하고 영웅이 대단하고 그 영웅주의에 빠져 있어요. 네피림이 영웅주의 히어로. 그런데 알고 보면 강대국들, 영웅들이라는 게 뭡니까? 사람 많이 죽이고 살인하고 했는데 사람들은 이런 거를 보고 뭡니까? 대단하다 하고 영웅이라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대단한 나라, 영웅. 그래서 이 시대에 존경받는 영웅들 보세요. 알렉산더, 나폴레옹, 한니발, 뭐 전부 이순신, 전부 다 뭐예요? 어, 알고 보면은 뭡니까? 그 외에도 뭐 다들 이름 부르면 다 전쟁의 영웅들입니다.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나라를 지키고 보호하는 건데 반대쪽도 보자고요. 그게 뭡니까? 한 명 죽이면 살인이지만은 몇천 명, 몇만 명, 몇백만 명 죽이면 영웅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대통령 되어버리잖아요. 정권 탈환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위대한 사람 되는 겁니다. 사단은 이쪽으로 열고 가, 울고 가, 몰고 가기 때문에 영웅이 태어나고 뭡니까? 그래서 뭡니까? 전쟁이 터지고 전쟁 영웅은 한 시대를 움직이는 사람이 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출세하면 성공하면요. 이스라엘 민족이요 성공했잖아요. 근데 강대국 심부름 잘하면서 출세했다고 그게 뭔 소용이 있습니까? 유대인이 속국이 되었는데 로마에 속국됐는데 로마의 심부름 잘하면 출세하잖아요. 이것을 출세라고 생각하잖아요. 대표적인 게 헤로드 왕이잖아요. 여러분, 넓은 길, 사람이 많은 가는 길, 자꾸 그쪽에 관심을 갖지만 그건 진리가 아니에요. 멸망의 길이 있습니다. 넓은 길의 유혹도 가면 결국은 멸망의 길인데 멸망의 길이 뭡니까? 여러분이 복음 가지고도요, 불신자 말하지 말고요. 내 생각 가지고 예배 모르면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함을 못 누리고 지가 하나님 되려고 합니다. 그 본성이 우리한테 있다니까. 선악과 따먹은, 아담이 따먹은. 그러니까 밤새 내 기준의 생각을 해야 됩니다. 심지어는 그게 기도라고도 생각합니다. 밤새 기도라고 생각하면서 내 생각에서 못 벗어나. 내 생각이 잡혀버려요. 이상하게 됩니다. 이게 멸망의 길입니다. 두 번째는요, 내 주장이죠. 예배를 모르니까 내 생각이 최고고 내 주장이 최고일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 내 입장. 예배 모르면요, 다른 사람 입장 몰라요. 내 입장만 생각합니다. 나도 모르게 이렇게 됩니다. 사단이 이렇게 해서 완전히 사로잡습니다. 그래서 예배와 기도를 모르면 내 생각, 내 주장, 내 입장만 따라가다가 멸망의 길을 가게 되는 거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올바른 예배가 뭐냐, 올바른 기도가 뭐냐, 이거부터 먼저 확인해야 됩니다. 올바른 예배를 할 수 있으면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어, 올바른 예배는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창조의 빛이 우리에게 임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는 거예요. 원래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됐잖아요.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생명을 생기를 불어넣었잖아요. 그래서 뭡니까? 여러분이 이 삼생명의 축복을 누리고요. 보좌의 주인 되시는 성삼위 하나님을 누리고 아홉 가지 보좌의 능력을 누리고 세 절기를 누리고 삼시대의 축복을 누려야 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요, 또 영원히 누려야 될 보좌 배경, 우리의 배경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이게 예배고 기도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주신 말씀이 좁은 길로 가라. 좁은 길이 뭐야? 십자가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이라는 건 피 흘림의 길이잖아요. 요셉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을 알아들은 거죠. 그래서 고난 속으로 갔지만 요셉은 고난이라 생각하지 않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언약을 붙잡고 그것을 전달하고 그것을 성취시키는 여정이라는 거예요. 모세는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피언약의 비밀을 알은 사람이에요. 모세가 하나님이 부르니까 나는 못한다 하면서도요, 피언약 이야기할 때는 뭐 말인지 바로 알아듣잖아요. 분명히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인데 모세에게는 고난의 길이 아니고 축복의 길이었죠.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을 한번 볼게요. 이 말씀을 알아들은 사람이 어, 나왔는데 이 사람은 뭡니까? 다니엘과 세 친구 아닙니까? 여러분 잘 알다시피. 에스더 같은 인물들이 뭘 선택했습니까? 죽으면 죽으리라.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조서의 왕의 의인이 찍힌 줄 알면서도, 한마디로 말하면요, 언약을 붙잡고요, 고난의 길을, 십자가의 길을 선택했는데 본인들은 고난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예요.
생각하지 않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진짜 예배에 성공하면 사람이 고생을 하는데 고생을 안 할 리가 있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이 힘들다 어렵다 그래 이야기하거든요. 어려우니까 어렵다고 안 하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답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려운 걸 안 어렵다 이러면 답이 됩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이 예배와 기도에 승리하면은 어렵다, 안 어렵다가 아닌 다른 차원의 뭐가 보인다는 거예요. 다른 응답이 온다는 거예요. 다른 힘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 힘을 가진 자의 입장에서 볼 적에는, 그 힘을 누리는 자의 입장에서 볼 적에는 이게 힘들다 말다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아마 여전히 힘은 들었을 거예요. 요셉이 힘들었지 보디발의 집에 있으면서 힘 안 들었을 리가 있겠습니까? 힘이 안 들었으면 정신병 환자죠. 요셉이 감옥에 가지고 억울하게 감옥에 가지고 힘들었지 힘 안 들었겠어요. 그런데 그거를 능히 이기고 초월할 수 있는 축복들을 누렸답니다. 자, 두 번째는요. 협착하고 힘든 길. 이게 고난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이지만은 고난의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처형당하셨을 적에 뭡니까? 도망갔잖아요. 그러나 예배와 복음의 비밀을 아는 사람만 남아서 그들이 세계를 살렸잖아요. 비록 뭐 그들도 주님을 배반해가지고 Jesus이 찾아오셨지만 뭐 십자가 처형당하자 다 도망갔다는 말은 어떤 사람을 이야기하느냐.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하고 밥 얻어 먹고 이랬던 사람들은요 다 도망가가지고 돌아올 생각을 안 했습니다. 병 나았던 사람들도요 다 Jesus이 십자가에 죽고 나서는 도망가가지고 올 생각을 안 했습니다. Jesus이 살아계실 때는 왕이 될 줄 알고 돌아다니면서 내가 Jesus께 치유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십자가 돌아가시고 나서는 그런 게 없어요. 예배가 뭔지 복음이 뭔지 아는 사람만 남은 거예요. 그 사람들이 다시 갈릴리로 모이라니 모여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감람산에서 말씀 듣고 이 사람들이 마가다락방에서 능력을 시험하고 세계 살린 거 아닙니까? 제자들이 모였던 겁니다. 유대인들이 핍박하죠. 이 길은 뭡니까? 이런 종교인들이 핍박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만 뭐 되면요, 장사꾼치 이 종교꾼들은요, 옳은 복음 전해가 조금만 뭐가 되면요, 이단 누명 씌웁니다. 일단. 그래야 장사가 되잖아요. 뭐 다락방만 한 게 아니고 수영로교회도요, 부흥이 조금 되니까요, 이단 이야기했습니다. 왜냐, 주변에 경쟁하는 사람들이 다 그래 이야기합니다. 이단 한 이유는 기타 쳤다고요. 드럼 쳤다고요. 가스펠송 했다고요. 요즘 드럼 안 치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요즘 기타 안 치는 교회가 어디 있습니까? 요즘 가스펠송 안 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다 그렇게 몰고 갑니다. 근데 또 그래 당해놓고도요, 이제 조금 자, 자기네들이 힘을 얻고 나면요, 그 다음에 또 똑같은 일을 또 벌이고 앉아 있습니다. 자기네들이 대래 또 어, 했던 짓을 그대로 당했던 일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영안이 어둡다는 거예요. 종교꾼이 돼버리면 이래 돼버리는 겁니다. 자, 로마, 로마가 또 핍박하잖아요. 여러분이 복음 전하는 길은요, 로마 사람들이 핍박하는 길이에요. 이 정치권들이라는 거는요, 자기한테 표가 안 되고 덕이 안 되면 미친 짓도 할 수 있어요. 이게 자식도 죽일 수 있는 게 정치권이라 하잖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로마와 종교 유대인이 합쳐가지고요, 초대교회를 막 핍박했던 거예요. 이게 고난의 길이라는 겁니다. 원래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속지 마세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은요, 어, 예배와 기도의 축복을 누리셨습니다. 어, 세 번째는요, 이 길은요, 올바른 이 좁은 길은요, 십자가의 길이고 고난의 길이기도 하지만은요, 회복의 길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셔서 약속했잖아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것이다. 그리고 뭡니까? 오순절날 성령이 임했잖아요. 이거 누리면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뭡니까? 첫 선교지에서도 마가다락방 역사 그대로 재현하죠. 마케도니아 가기 전에 문이 막혔을 때도 기도하는 시간에 뭡니까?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났던 그 역사 그대로 나타나죠. 두란노 가기 전에, 로마 가기 전에 마가다락방 역사 그대로 재현하죠. 그래서 제대로 된 사람은 다 이 회복의 절차, 마가다락방에 일어났던 역사, 이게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역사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래서 바울은 나중에 후대 살려야 되니까 회당으로 들어가잖아요. 로마 살리기 위해서도 회당으로 들어가서 회복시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부터 예배와 기도가 회복되면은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다. 결론, 영적 배경입니다. 진짜 기도 응답은 여러분의 영적 배경이 만들어지고 난 뒤에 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응답이 여러분의 상태가 영적 배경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래 되면 사람이 막을 수 없는 응답이 온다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렘넌트 일곱 명, 히브리서 십일 장 인물들, 바울 팀들, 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막을 수 없는 응답을 받았단 말이에요. 나이도 상관없고 직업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예배 놓치면 모든 걸 다 놓칩니다. 예배 축복 누리고 있으면 가진 것 없어도 모든 것 다 가진 겁니다. 예배 축복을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이 인도하는 대로 가거든요. 예배 축복 누리고 있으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하나님은 더 좋은 것을 준비하고 응답 주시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진짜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새벽기도 나오는 여러분이야 뭐 이미 결단하셨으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조금 내가 손해봐도 육신적으로 괜찮다. 무슨 일이 있어도 예배와 기도에는 승리해야 되겠다. 이렇게 결단을 한번 딱 해보세요. 이렇게 결단하면은 하나님이 무슨 응답을 주시고 무슨 일을 일으키시는지 이런 축복의 주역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멸망의 길과 생명의 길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회복의 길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셔서 우리가 어떤 상황이 있어도 예배에 승리하는 자, 기도에 승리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 중직자 산업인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산업인들에게 교회 살려야 되겠습니다. 후대 살려야 되겠습니다. 세계 살려야 되겠습니다. 아버지여, 필요한 빛의 경제를 허락하여 주시고 여호와 이레의 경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중직자들이 보호자, 동역자, 식주인 역할을 하는 중직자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온 교회를 살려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늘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우리 환우들에게 아버지여, 이 질병을 감당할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고 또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치유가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여호와 하나님께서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시고 모든 회복력, 면역력이 아버지여 살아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임정자 권사님, 조경호 집사님, 송명범 집사님, 정은성 권사님, 션, 우리 최은혜 목사님, 최미애 권사님, 캐롤리나, 우리 구종옥 권사님, 또 코비드 십구에 아버지 하나님 노출되어 있는 고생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들 일일이 이름을 거명을 안 해도 이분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이번 기회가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증거를 체험케 하옵소서. 군선교사로 파송되어져 있는 안정복 렘넌트 박주진 집사님에게, 또 아버지 우리가 파송에 협력하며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 또 안류 위에, 미주 청년 선교국 위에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로 이들을 통해서 전 세계가 살아나는 역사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